안녕하세요. 또 이렇게. <laughs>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로이님 잘 지내셨어요?
네, 파랑님 몹시 잘 지냈습니다. 네.
저희가 처음 찍은 동영상 조회수가 엄청나요.
네. 어떻게 되죠?
700회를 넘었어요.
<gasps> 여러분, 여러분의 사랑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저도 그동안 한 50여 편을 올렸는데 최고예요.
네. <gasps> 웬일이야. 우리가 저기 전에 파랑님이 제목도 좀 잘 뽑으시고 또 어떻게 뭐 썸네일 같은 거 뭐 자극적으로 하셨나? <laughs> 많은 분들이 봐주셨네요. 세상에. 이런 짜릿한, 너무 축하드려요. 700회.
끝까지 봐주세요. 재밌어요.
네, 네.
재밌고 좀 유익하고. <laughs>
중간중간에 언제 웃음의 포인트가 생길지 모르니까 꼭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. 한순간도 놓치시면 안 돼요. <laughs>
네, 저희가 이렇게 웃지만 엄마가 되고 두려웠던 순간이 너무 많았어요.
네.
그쵸?
그럼요.
다시 일을 하고 싶은데 두려워서 그 한 발짝 나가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.
그러니까 막 이렇게 늪에 허우적거리는 두려움, 그리고 굉장히 장기화되는, 잠시가 아니라 이렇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더 못 나갈 것 같은 그런 두려움. <laughs>
그게 저도 한 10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물론 그 전부터 약간씩 움직이곤 있었지만 그 약간 두려움에 우울함에 이렇게 갇혀있던 순간들이 꽤 길었어요. 그래서 좀 안타까워서 더 이상 그쪽으로 가기 싫다. 그 의지를 가지고 장착한 지는 좀 됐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좀 그 늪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다 이렇게 걷는 거는 한 2년.
네.
그래요.
그러니까 저도 그런 거 있잖아요. 두려움만 또 있는 게 아니라 극복해야 될 감정선이 너무 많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많이 헤맸던 것 같아요. 저도 긴 시간 동안. 그래서 뭐라도 이렇게 할 때도 늘 제대로 된 만족스러운 타협도 아니야, 이건. 그냥 뭐 대충, 그냥 뭐라도 하나. 근데 계속 불만족, 두려움, 원통함, 분함, 원망스러움, 그런 것들로 막 좀 이렇게 범벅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어쨌든 최근에 많은 그런 자기개발, 동기부여, 이런 유튜브도 많이 들었고 그동안 3년간 강의도 기획하면서 주변에서 많이 얻어들어서 요새는 조금 정리가 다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두려움을 벗어나는 3가지 단계?
빠밤.
3가지 단계.
한번 얘기해 보려고요.
네. 아, 기대가 몹시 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래서 일단 두렵다는 감정이 도대체 내가 뭐에 두려운지 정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해결 안 됐던 그 내면 아이의 어떤 그 공허한 감정, 외로움, 존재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 이런 게 계속 지속돼 왔던 것 같아요. 근데 결혼을 하고 남편한테 조금 받아보려고 했으나 <laughs> 거기서 또 좌절이 오면서 아마 깊은 늪으로 빠져들었는데 결국 그 두려움을 직면해야 되는 건 당사자더라고요.
맞아요. 누가 대신 해결해주지 않고, 근데 의외로 참 나를 잘 알아줄 것 같은 사람이 안 알아줘요. 그리고 기대를 하지 마. <laughs> 하지 말고 이잖아요. 인정을 받을 수 있을 법한 사람을 사실 찾아야 돼요. 뭐 이렇게 좀 비슷한 사람들끼리. 지금 그렇게 해서 약간 전략적으로 다가가야지 그냥 무턱대고 너 가족이니까 넌 나를 사랑하니까 나의 이 부분을 조금 충족시켜줘야 되라고 기대를 너무 이렇게 해버릴 때 실망이 더 큰 법이랍니다.
<laughs> 전략.
<laughs>
맞아요. 가까운 사람한테 실망이 크죠.
네. 네.
그래서 그 엄마들이 이제 좀 아이들을 양육하다가 뭔가 해보겠다고 예전에 솔직히 20대 때는 다들 한가닥 했던 엄마들도 너무 많은데 그랬던 재능을 조금 어느새 다 상실하고 예.
그걸 까먹었어, 막. 내가 뭘 했어, 잘했는지도 까먹어.
다시 시작하려는 그 순간 두려움이 막 몰려오거든요.
네.
저도 여러 번 느꼈고, 그래서 그 감정들이 도대체 무엇인지 자기의 두려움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일을 못하게 막 <laughs> 나가지 마, 거긴 위험한 곳이야, 이런 그 감정들이 뭔지 일단 자기 안을 잘 들여다보는 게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뭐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만 보태면 제 두려움의 원천이 뭘까? 그럴 때 이제 하다가 하기 싫어질까 봐 그게 두려워요. <laughs> 왜냐면 이렇게 하다가 제가 약간 좀 이렇게 땡기고 이렇게 조금 흥미로운 것에 좀 많이 탁 꽂히는 편이거든요.
<laughs>
그러다가 뭐든지 좀 고통스럽고 힘든 게 쫓아가잖아요. 그렇게 해야 또 뭐 뛰어넘고. 그런데 그 과정에 지치고 너무 짜증나고 피곤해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다가 또 길게 잘 안 될 것 같고 또 시시하게 끝나면 어떡하지? 그러니까 좀 시작조차 조금 두려워지는 좀 그런 두려움이 좀 제일 컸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어디 영상에서 봤는데 그게 과거의 경험에서 안 됐던 핑계를 이렇게 끌어당긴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 그거 정말 맞아요.
그래서 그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나갈 때 못하는 이유를 막 이렇게 리스트를 적어서 나는 이것 때문에 하면 안 돼. 이거 하다가 쪽팔리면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완벽하지도 않은데 남들의 눈치도 보여. 뭐 이런 수많은 그 핑계거리들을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아, 돈이 안 되면 어떡하지? 막 이런 거. 그런 것들을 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가더라고요.
맞아요. 지금 제 과거가 생각나는데요. <laughs> 제가 직장을 몹시 많이 옮겨 다녔어요. 그럼 지금 말씀을 딱 듣다 보니까 어느 시점이 딱 됐을 때 내가 그만둬야 되는 이유만 막 생각해. 아, 그래서 이건 도저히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내 마음 상태가 이미 결판은 났다는 거죠. 근데 그 뒤에 따라오는 거는 그냥 따라 붙는 거지 뭔가 다시 좋은 점을 발견해서 뭐 이렇게 또 저울질 해가지고 다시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나는 이미 안 주고 그냥 안 되는 방향으로 쭉 가는 거예요. 그러고 이제 회사 또 그만두고 옮기고 그런 과거가 생각나네요.
그래서 그 과거의 경험에서 끌어올 게 아니고 미래에 내가 원하는 거. 요새 시각화 얘기 많이 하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원하는 그 목표를 딱 설정하고 그래 난 저길 가볼 테야. 이렇게 막 두 번째 단계 목표 설정.
빠밤.
<laughs>
아, 미안해요. 내가 갑자기 빠밤을 하고 싶어. 근데 이게 자칫 들으시는 분들은 목표라고 하면 되게 거창한 거 하라는 줄로 알고 아, 뭐 어차피 잘 안 될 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, 그러지 마시고 정말 사소하게는요 있잖아요. 제 아는 분은요 짬 시간에 애가 만약에 낮잠을 그때 해야 될 거를 굉장히 세분화해서 적는데요. 예를 들어 색깔 있는 옷 빨래하기. 예를 들면 뭐 그 빨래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그냥 빨래하고 뭉뚱그려서 이렇게 하지 말고요. 그러면은 빨래를 다 못 끝내면 빨래를 못 한 걸로 돼요.
그치.
하지만 양말을 빤다라고만 해놨으면은 한 개를 한 개 되죠.
되게 똑똑하신 분이네요.
네, 나 너무 그거 듣고서 그래. 근데 또 어떤 분은 손가락을 써서 그 세분화된 걸 쓸 힘도 없다.
<laughs>
그러면 그냥 딱 두 개만 머릿속으로 기억하세요. 그러면 예를 들어 뭐 30분 단위, 1시간 단위. 아, 그분 그렇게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 거 너무 좋은 방법 같아요. 사소한 거는 그 작은 것부터 해서 점점 점점 네, 그리고 아무리 큰 목표라도 자잘한 거 있잖아요.
성취감을 늘려가는 거죠.
단계적으로 해야 될 거 가능하면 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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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개래. 그러면 훨씬 이제 눈에 보이고 가시화도 되어 있으니까 이제 체크할 게 막 생기지 않습니까?
맞아요, 맞아요.
5개를 막 10개로 만들어 버려요. 그러면 더 많이 이룬 항목들이 생겨나니까 좋다.
맞아요.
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
그래서 결국은 그 다음 단계에서 행동해라. 그 목표를 가지고 쪼개서 하나씩 이제 이뤄가는 거죠.
근데 행동을 하다 보면 성공할 때도 있고 혹은 실패할 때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실패가 쓰라리죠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까진기를 발라야 되나? <laughs> 아까진기라는 말 모르시죠? 네, 빨간 약. <laughs>
그래서 저도 아니 모든 사람이 다 성공하고 싶잖아요.
음,
근데 이제 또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 성공이라고 하지 말고 성장이라고 표현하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어, 맞아요, 맞아요.
성장 안에는 성공하고 실패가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실패를 했을 때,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어내지 못했을 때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말고 아까 정말 내가 또 원했던 그 목표를 다시 딱 키워드를 다시 쳐다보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지?
음.
로 다시 가는 거예요.
그쵸.
음,
음. 그래서 이 벽에 뭐 이렇게 중요한 거 붙여놓는 것도 다 그 이유 때문이죠.
음, 맞아요.
근데 나는 우리 집에 저기 못질하기 싫고 테이프 자국 남을까 봐 못 붙이고 있는데 말이죠. 냉장고 위에라도 우리 붙여보기 바랍니다.
그래서 대문, 뭐 자기 운전하는 그 앞에 그 성공하신 분들 그런데 그리고 컴퓨터 노트북 화면, 모바일 폰 화면 이런 데 붙여놓는다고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 음. 그렇지. 음. 음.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머리에 박히고 새겨져야 그것이 그것과 연결될 수 있는 자원이나 데이터나 정보가 이렇게 돌아가다 우연히 이렇게 딱 마주치잖아요.
음, 음,
그게 이렇게 접수가 되더라고요. 그런 게 계속 뇌리에 박혀 있어야.
맞아요. 음.
음,
그래서 진짜 행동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
맞아요.
행동하지 않으면 안 했다는 어떤 자책이 두려움으로 막 여기 가득 내 뒤를 억누르는, 내 어깨를 억누르는 그런 식으로 다시 다른 감정으로 되돌아오더라고요.
음, 음, 그래, 일단 하고 보자.
음,
하고 보자. 그런데 너무 큰 실패가 되는 행동은 하지 말고, 적당한 작은 실패는 많이 하라고 하잖아요. 또 누군가는.
음, 음, 음. 맞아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지금은 많이 행동하고 있어요.
음,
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과 그 목표를 가기 위해서 혼자 하면 조금 흔들릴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, 매주 월요일 날 만나요.
음,
이게 했기 때문에 일단 정했기 때문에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.
맞아. 음, 음, 음,
그러니까 좀 이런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엄마들을 만나기 위해 커뮤니티도 좀 찾아다닐 필요도 있고 다 맞을 순 없지만 가다가 우연히 이제 하나 걸리면 거기서 대박인 거지.
음, 음, 네, 네네, 음, 네, 그럼요. 그래서 저도 지금 많은 모임에 많이 가담을 해버렸어요.
<laughs> 그래서 많은 걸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
잘하셨어요.
그러니까 그냥 등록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특히 엄마들한테 좀 부탁하고 싶은 거. 돈 너무 아까워하지 말라.
맞아. 돈을 못 써. 맞아.
그리고 저는 그래요. 남편한테 당신이 번 돈 반은 내 거네. <laughs> 내가 돈을 쥐꼬리만큼 벌거나 또는 못 벌거나 하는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근데 당당하자. 왜? 내가 이렇게 백업을 해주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채워지니까 나로 인해서 마음 편히 이 가정을 유지하고 하는 그런 돈 버는 역할은 또 남편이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반은 누구 거다? 우리 거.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얼마간 나는 투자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세요. 나한테. 그리고 당신 예전에 뭐 하느라고 돈 투자하지 않았습니까? 그 돈만큼 저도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. <laughs> 저 그렇게 하거든요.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
잘하시네요. 네.
네.
엄마들, 그래서 너무 막 혼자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밖으로 나가시고 돈도 좀 쓰시고 <laughs> 마음 맞는 엄마들 꼭 만나서 우리 산 날보다 살 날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는 너무 잘 살고 싶어요. 제가 원하는 거 이루고 여행도 다니고 좋은 곳에서도 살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곳에서 살아보고 싶거든요.
저도 좀 폼나게 살아보고 싶어요. 좀 폼나게 살고 싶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을 필요는 없지만 그냥 알만한 사람들한테 좀 인정받으면서 그냥 즐겁게 놀고 싶을 때 로이를 찾자라든지 그 정도? <laughs> 그런 거?
네.
한번 좀 술을 같이 먹고 싶다든지 할 때 나 <laughs> 찾는 거? 그 정도가 됐으면 좋겠다.
너무 행복하네요.
나 그런 거, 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
알겠습니다. 저희는 또 다음 주제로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갑자기 이렇게 마무리하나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깔끔하게 우린 마무리합니다.
<laughs> 우리 15분 전에.
네, 그럼요. 독자들을 위해서. 네네네.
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
<laughs> 안녕.